안녕하세요. 이십사 년 동안 대구 동성로에서 beautyin 미용학원과 토탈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는 인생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국가기술자격 상시 검정 시행 공고가 떠서 정리를 간단하게 해드릴까 해요. 총 열네 개 종목인데 저는 미용 쪽이니까 피부, 네일, 메이크업, 헤어 이렇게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험 일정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나눠지는데요. 필기 합격자에 한해서 실기를 응시하실 수 있으시고 이십사 년도에는 필기가 총 사십삼 회, 그리고 실기가 이십이 회로 계획이 되어 있어요. 시험은, 어, 연중에 상시로 시행이 되는데 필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중에, 어, 시행되는 게 원칙이고, 실기도 마찬가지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중에 시행이 되는데, 다만 홀수 회차는 토요일, 짝수 회차는 일요일에 추가 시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행 지역은 음, 전국의 산업인력관리공단 삼십일 개 이제 지부에서, 어, 그 소재지를 기반으로, 어, 원칙으로 시행이 되는데, 저는 대구 권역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혹시 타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위치 확인이 가능하시고, 시험 접수하시면, 어, 자세하게 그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때 확인하셔도 괜찮으십니다. 일단 저희 beautyin 수강생분들은 주로 대구 쪽에서 시험을 많이 보시는데요. 어, 날짜가 안 맞으시거나 접수를 놓치신 경우는 경북 쪽에서도 시험이 가능하세요. 경북은 현재 포항, 구미, 안동 이렇게 세 군데서 시험 시행을 하고 있고, 올해는 대구는 그 대명동 계명대에 위치한 대구 디지털 국가자격시험센터나 본리동에 위치한 대구공업대학에서 주로 시험을 봤었고요. 경북지사로 있는 안동, 포항, 구미 쪽에서 시험 보기도 하셨어요. 물론 전국 어디서나 응시가 가능하신데 대구 권역은 이렇게 나눠집니다. 실기는 작업형 시험이다 보니까 어, 장비라든지 기반 시설이 필요해서 산업인력관리공단 내에서, 어, 시험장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긴 한데, 아직까지 그 시험장이 없는 경우는 인근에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는 곳을 임차해서 시험을 보는데 주로 이제 대학을 많이 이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원서 접수하시는 방법은 큐넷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일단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인터넷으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어, 시간은 보통 원서 접수 첫날 열 시 접수창이 뜨고요. 시험 접수 마지막 날 여섯 시까지 어, 접수가 가능하신데, 필기는 넉넉하게 여유 있게 접수하셔도 자리가 있어요. 그런데 실기 같은 경우는, 어, 접수창이 딱 뜨자마자 새로 고침 눌러서 바로 좀 접수를 하셔야지만 좀 안정적으로 접수가 가능하세요. 시험 접수비는 필기는 만 사천오백 원으로 과목별로 동일하고요. 실기의 경우는 자격형이라 보니까, 어, 과목별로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네일이랑 메이크업은 만 칠천이백 원, 피부는 이만 칠천삼백 원, 헤어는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필기시험은 씨비티 시험, 컴퓨터로 시험을 보세요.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시험, 그리고 마지막은 네 시 삼십 분. 그래서 삼십 분 단위로 십 부로 구성되어 있고요. 입실 시간 맞춰서 시험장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십 분 동안 시험 감독관이 시험, 수험자 교육이 있고 이후 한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되십니다. 컴퓨터 시험이라서 시험지 답안 제출을 완료하시면 그 자리에서 내 점수와 합격, 불합격 확인이 바로 가능하시고요. 시험을 완료하신 분들은 조용하게 퇴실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내가 시험을 치고 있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지나면 시험을 완료하신 분들이 한 분, 두 분 나가시거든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시험을 끝까지 차분하게 완료한다 생각하시고 시험 보시면 됩니다. 실기시험은 하루에 이 부, 오전, 오후 이렇게 두 번, 두 타임이 있는데, 오전은 여덟 시 반까지 입실하셔서 아홉 시부터 시험을 보시게 되고, 오후는 열두 시 반까지 입실하셔서 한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실기시험은 과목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대략 두 시간 반 정도, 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실기는 재료랑 모델이랑 다 준비하셔야 될 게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조금 일찍, 어, 시험장에 도착하셔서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편안하게 시험 응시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필기는 그 자리에서 내 점수랑 합격, 불합격 여부를 확인이 가능하시지만, 실기는 비공개 채점이라서 시험 합격자 발표 일 회 확인이 가능하신데, 보통은 시험 응시하시고 한 이 주 정도 뒤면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면 발표 방법은, 어, 큐넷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시면 내가 시험 접수했던 내 내역이랑 있기 때문에 합격, 불합격 확인이 가능하시고, 어, 홈페이지로 확인을 안 하실 경우는, 어, 그 자동응답 확인도 가능하시거든요. 천육백육십육 번에 백 번으로 전화하시면 자동응답 서비스를 이용해서 내 합격, 불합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실기시험 합격자 발표는 발표일 오전 아홉 시부터 확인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내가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자격증 발급은 어떻게 받아야 하느냐. 어, 자격증 발급도 그 큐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직접 신청을 하셔야만 되는데요. 홈페이지 첫 화면에 자격증 발급 메뉴가 눈에 띄는 곳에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어, 상장형으로 받을래, 수첩형으로 받을래 이렇게 물어보는 게 있어요. 그러면 상장형은 어, 바로 내가 발급해서 출력이 가능한 종이형 에이포 용지 어, 자격증이고, 수첩형은 내가 신청을 하면 배송을 받으실 수 있는 어, 여권 패스포트형인데, 어, 종이형 같은 경우는 무료로 가능하신 반면에 수첩형은 발급비 삼천백 원, 배송료 삼천십 원에서 육천백십 원 정도의 비용이 어, 발생이 되고요. 코로나 이후로 방문 수령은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배송받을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하셔서 어, 신청을 하시면 요즘은 보통 한 일주일 안에 자격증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시험 보러 가셨을 때 수험자로서 유의해야 되는 사항이 있으신데요. 공단에서 인정하는 신분증을 미지참하셨을 경우는 시험, 시험 응시가 아예 불가능합니다. 꼭 챙겨 가셔야 하고요. 필기시험 들어가시면 소지품 정리하라 그러거든요. 소지품 정리 후에 손목시계는 아날로그형만 가능하시고, 혹시나 촬영이 가능한 장비라든지 전자기기를 가지고 계시거나 사용하시게 되면 어, 부정행위로 간주되거나 어, 무효로 처리돼서 퇴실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필기시험 면제 기간은 이 년입니다. 내가 필기, 필기 합격한 날 로부터 이 년 안에 실기 응시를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년을 넘기시면 필기시험 다시 보셔야 돼요. 실기시험은 필기 합격한 다음 날부터 접수가 가능하십니다. 시험 떨어졌다는 생각이 있으셔도 실기 같은 경우에는 어, 바로 접수가 안 되시고, 실기의 경우에는 실기 발표난 이후에 접수가 가능하신데요. 내가 오늘 시험을 봤는데 아, 떠, 확실하게 떨어졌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 내가 바로 접수해야지 하더라도 바로 접수는 안 되세요. 그래서 내가 내 발표 결과를 확인하고 난 다음부터 그 다음 시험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어, 발표 확인을 하시고 접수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시험 발표가 아홉 시에 나고요. 접수는 열 시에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결과를 확인하시고 잠시 기다리셨다가 열 시에 접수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시험 접수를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험 접수를 취소해야 되는 경우도 인터넷으로 어, 취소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나의 원서 접수 내역으로 들어가셔서 접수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취소 완료가 되세요.
수업료 환불 기준은 어, 접수 기간에는 백 퍼센트, 접수 기간 이후부터 회별 시험 시작일 전까지는 오십 퍼센트, 그리고 시험 당일을 포함해서 시험 당일로부터 일, 이, 삼, 사 일 전까지는 환불이 되지 않습니다. 댓글로 이십사 년 필기와 실기 시험 일정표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이상 이십사 년 미용교육 전문가 beautyin 미용학원 인생뷰티샵 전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